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루나 클래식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시장에 큰 폭풍을 일으켰던 루나 클래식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하는데, 많은 피해자를 만들었던 루나 클래식이었고 그만큼 많은 주목을 받았었던 코인이죠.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투자자분들께서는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terra 측이 매주 수십억 개의 루나 클래식 소각을 고려하는 새로운 백서를 발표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작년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terra 생태계가 무너졌음에도 불구하고 루나 클래식 네트워크는 간헐적으로 가격이 급등하기도 하면서 주목받기도 했었죠. 최신 개발에서 독립적인 terra 클래식 개발 그룹인 테라 시비타는 테라포트라는 탈중앙화 금융 프로젝트에 대한 백서를 발표했습니다. 백서는 테라포트 프로젝트가 사용자가 on-chain 및 cross-chain 자산을 거래할 수 있는 탈중앙화 거래소로 구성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테라포트 프로젝트는 launchpad로 구성되어 사용자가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복권 게임뿐만 아니라 프로젝트에 자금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테라시비타 프로젝트의 선임 멤버인 렉서 해리슨 아카 렉시는 종종 이 프로젝트를 루나 클래식 연소에 크게 기여할 것임을 암시한다며 홍보하기도 했는데, 테라시비타 팀에 따르면 재무부는 매주 받는 모든 수수료의 이십칠 퍼센트로 루나 클래식을 환매하고 소각할 것이고, 또한 백서는 개발자들이 프로젝트가 매주 수십억 개의 루나 클래식 토큰을 소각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재무부는 프로토콜 고유 토큰 테라의 주간 소각을 수행하여 시간이 지남에 따라 토큰의 가치를 크게 증가시킬 충분한 희소성을 생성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에 테라시비타 팀이 말하기를 재무부는 사용 가능한 자금의 이십칠 퍼센트를 루나 클래식으로 이십이 퍼센트를 테라로 교환한 다음 자산을 소각 주소로 보냄으로써 루나 클래식과 테라의 순환 공급을 줄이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는 그 가치를 높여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유통되는 테라의 양을 크게 줄이는 동시에 매주 수십억 소각을 수행하여 순환하는 루나 클래식을 줄이는 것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라며 기대감을 걸고 있죠. 하지만 terra 생태계의 붕괴는 전체 terra 생태계에 상당히 나쁜 영향을 미쳤고, terra 루나 클래식이 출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현재 루나 클래식의 총 유통량은 오 점 구조 토큰입니다. 수십억 개의 루나 클래식 토큰을 소각하면 확실히 가격이 더 높아질 수 있지만 어느 정도인지 두고 봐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루나 클래식에 대한 미래에 대해 전문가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현 시점 루나 클래식의 사용자는 대부분 새로 태어난 루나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루나 클래식은 지금까지 전혀 좋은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다 라는 소리를 의미하죠. 이천이십이 년 오월 폭락한 이후에 루나 클래식은 삼억 달러에서 십오억 달러 사이의 시가총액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내용들을 밑바탕으로 전문가들의 미래 가격을 유추해보자면, 물론 전문가들마다 핵심으로 보는 것은 다르기 때문에 예측 또한 매우 다양하여 살펴보자면, 암호화폐 가격 분석 매체 텔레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루나 클래식의 최소 및 최대 가격은 각각 영 점 영영팔구 달러 및 영 점 영이팔 달러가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고, 다른 전문가들은 루나 클래식의 이전 실적을 분석한 후 해당 연도의 평균 가격이 영 점 영일오 달러가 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인피디아는 루나 클래식의 미래에 대해 그렇게 낙관적이지 않게 보고 있는데, 루나 클래식은 이천이십오 년에 최고 영 점 영영이팔사육 달러, 최저 영 점 영영일공구사 달러에 거래될 것이며 해당 연도의 평균 가격은 영 점 영영일칠칠육 달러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나아가 이천삼십 년까지 예측해보자면 텔레가오는 이천삼십 년에도 루나 클래식의 미래에 대해 계속해서 낙관적으로 이천삼십 년에 최고 오 점 이삼 달러, 최저 일 점 구삼 달러에 거래되며 평균 가격은 삼 점 일일 달러에 머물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반면 비트코인 위즈덤은 루나 클래식의 가격이 이천삼십 년에 영 점 영영이육공삼 달러에서 영 점 영영이팔삼사 달러 사이에서 계속 변동할 것이라고 예측했고, 해당 연도의 평균 가격은 예측에 따라 영 점 영영이칠일구 달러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 같은 예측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는 없겠지만 참고하시길 바라며, 결론적으로 코인의 희소성을 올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토큰 소각이고, 이는 시장 공급 과잉을 줄여 가격을 올릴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바이낸스와 다른 중요한 거래소가 루나 클래식 토큰을 소각하기 시작한 구월에 이미 테스트를 거쳐 루나 클래식 가격이 단 몇 시간 만에 육십 퍼센트 급등하기도 했었는데, 현재 시장 분위기는 아직도 약세라고 판단하고 있으므로 향후 몇 달 동안 불안정한 상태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추가적으로 블룸버그 보고서에 따르면 다가오는 법안에서 terra 유에스디와 같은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을 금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해당 법안은 현재 미국 하원에서 초안을 작성 중이고, 이 법안은 새로운 내생적으로 담보된 스테이블 코인을 개발하거나 발행하는 것을 불법으로 만들 것으로 보이고 있죠. 더불어 씨이오 권도형의 움직임에 대해서도 일부 영향을 받고 있는 코인이니 전망이 아무리 좋아진다고 한들 단기간에 신뢰 회복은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이는 곧 투자자들이 이탈하고 투자금이 많이 모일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도 루나 클래식에 투자하는 것은 메리트는 없고 리스크는 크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분들은 이 점 인지하시고 투자 임해 주시길 바라며 금일 정보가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루나 클래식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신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